Nice, nice, nice. 스치가 다 죽였네.
잠시만.
012 데스냐?
나 힐만 했어. 나 너네 힐만 했어, 진짜.
어, 뭐야? 바뀌었네? 오케이, 이게 맞지.
에이스가? 새로운
새로운 시각. 야, 우리 브롤볼 하면 안 되냐, 브롤볼?
근데 무슨 맵이야? 아, 이 맵? 안 돼.
안돼, 브롤 녹아웃, 녹아웃, 녹아웃. 제발.
일단 이 판하고 나 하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래.
자,
저.
새로운 시각. 일단은, 여기.
일단 MG 밴해, MG.
어.
MG.
아니 왜 팽? 뭐 프로맨 할까?
데릴 쓸 것 같으니까 데릴, 데릴, 밴, 데릴, 데릴.
아니, 크로우 말고, 크로우 말고. 스튜, 아. 너 스튜 있는데?
아니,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이거 밸런스 붕괴 아니야? 진짜 솔직히 얘기해.
아니, 나 왜 칼 선택한 거지? 근거리. 사정거리 나쁘지 않네.
아니, 왜?
아, 공격 1초씩 늦게 나가는 거 보소.
야, 이걸 어떻게 이기냐. 아,
아,
필요 없어.
야, 삐, 야, 뭐, 야. 솔직히 우리 졌다 이거.
아, 진짜.
뭐라던데?
키트 진짜 짜증난다, 진짜로.
야, 밀어, 밀어, 밀어.
안녕하세요.
아니,
사장님.
코세트 너무 아파. 어, 안 맞아.
크로우가 더 아파.
인계룬가요?
링게론가요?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어떡할 건데, 오케이, 바로 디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저기 모티충 있다.
뭐, 안궁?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뭐지?
와, 모티스. 아, 모티스 역사범, 진짜.
아, 진짜 파이퍼나 스튜 하려 했는데 진짜 왜 나는 브롤러 선택이 맨날 그지 같은 거지?
파이퍼는 밴됐었어.
일단 밀어내. 와! 아, 스키크, 진짜로.
나 스키크 2600 데미지 진짜 미쳤다.
얘 솔직히 내가 좀 전에 캐리하지 않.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야, 야, 진짜 모티충이 협력 강해, 일단.
아, 모티충 죽었어?
거의.
아, 모티충 저걸 살아나가.
궁궁궁.
하지만 모티충, 저걸.
뭐요?
오케이, 이겼다! 오케이, 겨우.
일단 죽였어.
아, 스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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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카,
아, 야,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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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스키크.
야, 일단은, 야, 데미지 모아서
스키카.
그, 협력 공격하자.
그 전에 콜레트부터 죽여.
야, 콜트.
아니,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우용이 나이스. 우용이가 죽여줬고, 아.
뭐야, 칼 나쁘지 않은데?
칼 좋아, 칼 좋아, 칼 좋아.
근데 스키크를 상대로 너무 안 좋은데?
네.
어떡하지?
<laughs> 야, 금방 독구름 물 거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무빙으로 피해봐.
벽에서 금방 독구름 나와.
한 대. 오케이, 다 피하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야, 칼 꽤 좋네. 야, 칼 좋다.
칼 좋아, 칼 좋아.
칼.
오, 스키가, 스키.
감 잡았어, 감 잡았어.
야, 와.
데미지 뭐야, 저거.
죽었어. 아.
알려주시라오.
아, 야, 스키크 다음부터 밴하자.
스키크 꼭 밴해, 스키크 꼭 밴해.
야, 칼충, 칼충.
야, 왜 붙어? 왜 붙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야, 칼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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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충.
야, 카라차 있다.
카라차, 아주
중 하차다,
스피크
코미디한
이들아.
차이, 스피크 차이,
차이, 스키크 차이, 스키크 차이,
스피크 차이.
스키크 차이. 어?
나 것 같아.
아!
씨. 야, 제발. 야, 형이 저기 있다. 오케이. 오, 야, 야, 제발. 야.
안 돼! 태훈아, 네가 많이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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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마무리.
역자공 날려야겠다.
안녕하세요. 이거 네 얼굴, 이거 오수민 얼굴,
아, 나도 하고 싶. 아,
효민이 얼굴.
오케이. 새로 역자공 킹.
이거 오수민.
어, 안 맞아? 근데 맞았는데.
어쩌라고 너는.
오! 아, 아니, 그 범위주기 아니.
가져온 느낌인 건가? 돌아가면 되는데.
오, 잠깐만, 잠깐만.
쟤 날 죽여다.
아! 와, 고추 진짜 협동 공격.
왜 붙어, 이 진짜. 나한테 젤리가 붙어 짜증나게. 또 안 차가지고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요, 나, 요.
야, 이 맵 근데 괜찮다. brawler 많이 쓸 수 있고.
야, 칼충, 칼충.
아,
아, 칼충 아쉽다.
설마 그냥 니가 계속 막 치면 돼. 그럼 이겨 우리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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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스피커 차이, 스피커 차이.
나이, 이 새끼 그 자이.
아까 하차공이어서 이겼던 건가?
아니, 맨날 그, 아니, 그, 스피커가 그 달라붙는 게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졌음. 아, 겁나 아파.
아니 오른쪽
수민아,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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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아니, 왜 모티스를, 아, 모티스 진짜로.
나이스 죽었다.
어?
어?
는 딱히 위험 안 되는데 아니 스케이크가 혼자서 날 계속 막 몰아넣는 기분 진짜 너무 기분이 나빠요.
어, 저 스피커 자식.
기분이 겁나 더러워.
아니, 젤리님 나한테 묻혀가지고 진짜.
JYT 준영은 없는 존재 같아.
기분이 겁나게 더러워요.
한 대, 오케이, 한 대 맞췄음.
아,
아, 저 일단 모티스부터. 아, 모티스 처리 못했다.
던지고 빠져.
아! 동호가 나한테 붙지 마.
겁나 아파요.
오케이.
가자.
아, 저 모티스, 모티스. 어?
아무것도 못하고
아,
이겼다, 이겼다.
징계롱다요.
아니.
나이스, 모티충. 모티충.
야, JYT 솔직히 진짜 짜증난다. 나 빈틈 노려가지고 어떡해.
<laughs> 그래도 그게 실력이지.
야, 내가 할때 짜증난다 해가지고
여긴 거야.
빈틈 노려서 하는 거는 솔직히 주워먹기.
야, 지원.
솔직히 에바. 어, 제발 지원아.
지원아.
오케이. 동욱이 죽였다. 안 돼, 안 돼. 아.
하나 이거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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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라 밀어라. 하는 거야. 오케이.
동우가 역전으로 뭐.
겁나 못하고 이거 너네 얼굴.
야, 지원이는 따고 날린다.
What the hell?
나 역사 안
지원아 진짜 뭐 하는 거니? 이럴 때는 역단을 날리는 게 기본 예의야.
너 지원아, 너 따봉 날려. 따봉, 너 따봉 날려봤어
예의.
아, 스키크 겁나
아까.
상관없는데
아프네요.
그것이 바로 기본 예의라.
나 따봉 날렸는데
응.
어, 한 대. 어.
어디서가 나한테 붙으려나?
야, 내가 솔직히 캐리한다.
아,
한테
진짜로 짜증난다. 스키크 본인 데미지.
뭐 줄 건데?
어. 랄랄랄랄랄랄라. 오케이, 일단, 깎아.
도트 댐.
파파워로 이거 파서 좀 느릴 수 있잖아. 원래 1500인데.
야, 일단 저기 모티충.
뭐?
어?
큰일 났노? 아, 오케이.
빠지는 클래스. 한번 더 복스.
아, 잠시만, 내가.
야, 일단 밀자.
너무 아파요.
아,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 여기서. 오, 뭐야?
트리플 킬! 이거야말로 이 트리플
차이다.
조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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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킬이다.
착 이거 갑자기 쓱 지나가는 거 이거 너무 근데?
학점으로 바꿔 들이받는 기분이야, 진짜.
너무 싹 캐리했는데 아까 지원이가.
진짜 기분이 너무 더러워.
아니 근데 1080 중첩 데미지 뭐냐?
오케이, 저 스키크 저거.
아니 중첩 데미지는 좀 아니지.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나이스.
일단 크리스 죽였다.
뭐?
잠시만. 못 뛰어, 못 뛰어, 못 뛰어.
오케이.
오케이, 모티스 이겼죠?
오케이, 승리다.
일단 아까
이겼네?
오케이
아,
아, 아무것도 못하고 딱 겁나
됐다.
아, 아니, 이거 솔직히 얘기해서 좀 별로다.
못하고.
지온이, 아니.